칸나 구근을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칸나 구근은 내년에 저희 농장에 심기 위해서 말리고 있는 겁니다. 여기는 원예용 노랑, 음, 요 위에는 벵갈 타이거, 어, 색깔별로 또 종류별로 이렇게 다 나누어 가지고 말리고 있습니다. 이 온실 안에 전체 칸나 구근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는 클레오파트라. 음, 클레오파트라가 원래 많지는 않습니다. 요걸 내년에 심으면 내년에는 엄청나게 또 구근을 많이 확보할 수 있겠죠. 음, 이건 키 큰, 키 큰 빨간 칸나입니다. 얘네들은 구근이 고구마처럼 아주 큽니다. 이걸 이렇게 말려가지고 저희들이 보관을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땅에다가 상토를 해서 땅을 깊게 파가 여기에다 묻을 겁니다. 상추를 심어 놓은 곳인데 칸나를 전부 다 이렇게 말려 가지고 상토에 넣어 가지고 이 밑에 땅을 구덩이를 깊게 파서 어, 묻어두고 그 위에를 또 보온해가 겨울에 얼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칸나 이 구근은 겨울에 얼어버리면 봄에 싹이 안 나요. 와, 이 칸나 구근 부자가 됐죠. <laughs> 어, 지금도 이 칸나 구근 분양하는 건 문의가 많이 오는데 저희들이 웬만하면 이제 분양은 안 합니다. 왜냐하면 내년에 저희들이 좀 많이 심어야 돼서 뭐 가까운데 아는 분들이 좀 분양해 달라면 그거는 일부 조금씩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 여기에 말리고 있는 거는 저희들이 내년에 심을 구근입니다. 부자죠. 칸나 구근 부자가 됐습니다. 오늘은 아로니아 나무를 열세 그루를 식재를 했습니다. 바로 여기 계곡을 접하고 있는 언덕 제일 가장자리에 이 아로니아 나무를 심었습니다. 이웃 농장에 가서 이걸 얻어왔는데 어, 이게 아주 튼실하게 잘 키운 나무네요. 지금은 아직 어린 묘목이지만 요거 한 몇 년만 키우면 키가 쭉쭉 클 겁니다. 지금 저 일광 멘탈충전소 새로 싹 가꾸면서 과일나무를 전부 다 계곡 쪽으로 다 옮겨 심었어요. 요 틈새 빈틈에다가 연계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과일나무를 한 줄로 쭉 심었는데 여기 오늘 열세 그루를 아로니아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일 아래쪽에 보면 여기 돌로 만든 화단이 하나 있는데 화, 화분은 아니고 화단이죠. 요 아래쪽에는 제피나무하고 배롱나무가 쭉 심어져 있습니다. 요쪽은 이번에 제가 정리를 안 했고 요 위에까지 싹 정리를 했는데 이렇게 돌길로 예쁘게 만들었고, 요 옆에 어제는 어, 삼지닥을 쭉 한 줄로 이렇게 심었습니다. 매일매일 와서 조금 조금씩 나무를 심는데 어, 삼지닥을 길게 한 줄로 쭉 심었죠. 이 삼지닥이 아주 귀한 나무입니다. 이 가격도 비싸고, 이게 분주를 해가지고 어, 여기 둘, 넷, 여섯, 여덟, 어, 아홉 포기를 심었네요. 이쪽에 삼지닥을 심고 오늘은 제일 가쪽에 아로니아를 심었습니다. 아직도 요 중간에 약간 빈틈이 있는 여기는 태추단감을 심을 자리를 비워놨습니다. 여기는 태추단감을 심는다고 자리를 비워놨고, 나머지는 이제 나무가 거의 다 찼습니다. 음, 여기 왼쪽은 아직 조금 비워놨어요. 저희들이 여기는 농사질 어, 이렇게 두둑을 높이 쌓아가지고 여기에다가 어, 농작물을 심을 겁니다. 차츰차츰 조금씩 하고 있는데, 음, 며칠 전에 어, 제피 묘목을 심었는데 아주 튼실하게 잘 지금 <laughs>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생장을 하는 건 아닌데 이렇게 뿌리를 내리면 내년쯤 되면 뿌리가 훨씬 더 풍성해져요. 요쪽에다 아주 빈칸이 좀 있습니다. 여기 심을 건 아주 많고, 제일 가쪽은 보시다시피 수국을 길게 한 줄로 심었죠. 아마 내년 되면 여기 정말 아름다울 겁니다. 수국이 한 줄 쭉 있고 밭 중앙으로 이렇게 어, 길이 나 있고, 어, 계곡 옆으로는 과일나무들이 이렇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벌써 농작물들이 자리를 잡고 있죠. 어, 대파가 심어져 있고 울릉도 부지깽이가 심어져 있습니다. 요거는 방풍나물입니다. 방풍나물. 여기는 정구지, 정구지. 요거는 쪽파입니다. 그 뒤쪽은 전부 다 수국이 심어져 있고, 음, 오른쪽도 여기 보면 예, 과일나무 안쪽 요 돌길 옆에는 또 뭘 심었냐면 여기는 키 작은 배롱나무를 심었습니다. 키 작은 배롱나무가 요렇게 나중에 꽃이 딱 피었으면 이 돌길을 걸으면 수국과 어, 키 작은 배롱나무, 또 주변에 이 과일나무 꽃들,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연못, 아, 정말 환상적이지 않습니까? 여기는 또 동백을 좀 심었어요.
동백이 어, 네 그루가 심어져 있고, 새로 조성한 이 연못 주변으로 갖가지 꽃들과 나무들을 이렇게 쭉 심었습니다. 이제 밭이 조금 틀이 갖춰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여기에 어, 원래 삽목에 성공한 수국이에요. 수국은 말 그대로 <laughs> 꽂으면 꽂는 대로 그냥 이렇게 삽목이 성공을 합니다. 저희들이 이걸 묘목을 산 게 아니고 자체 삽목을 해가지고 이렇게 번식을 시켰는데, 어, 지금 이렇게 자리를 잘 잡고 있죠. 음, 요놈이 또 내년에 크면 또 다른 장소에 옮기기도 하고 또 분양도 하기도 합니다. 음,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 요 연못가가 제일 좋아요. 이 연못 주변이 이제 장독도 몇 개 놔두고 이렇게 가꾸니까 정말 예쁩니다. 이 연못가에서 보면 아래쪽으로 밭에 중앙 길이 쫙 이렇게 돌길이 나 있고, 아, 정말 좋죠. 제가 만들어 놓고도 제가 감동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연못가로 돌길을 타고 가면 왼편에 여기도 지금 이게 수국이죠. 원래 꽃 엄청 풍성하게 피웠는데 내년에는 더 많이 필 겁니다. 요 아래쪽도 전부 다 꽃잔디를 다 이렇게 심어 놨고, 뭐 여기도 배롱나무, 그다음 배나무, 제피나무 갖가지 다 심어져 있습니다. 요 의자 있는 저 뒤쪽이 나중에 컨테이너, 어, 통유리가 들어있는 컨테이너를 앉힐 자리입니다. 음, 국화도 피어있고 배롱나무, 아, 좋죠. 이 길을 따라서 올라가면 이렇게 아름다운 일광 멘탈 충전소 들어오는 초입, 여기가 바로 들어온 입구입니다. 바로 밑에 계곡이 있고, 저 계곡을 건너면 바로 저희 주차장이 있고, 음, 차가 저 농막 뒤로 안으로 들어오기는 하는데 굳이 그까지 안 들어갑니다. 여기 대놓고 요 계곡을 한번 징검다리를 건너는 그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항상 이 길로 와요. 이렇게 하면 금방 제가 소개해드린 그 아래쪽 새로 완전히 갈아엎은 이 농장 이 모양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탁 보면 큰 연못이 이렇게 있고, 오른쪽에 컨테이너 놓을 자리, 예쁜 꽃들, 과일나무들이 심어져 있고, 그래서 오른쪽으로 오면 이렇게 이렇게 또 예쁜 정원이 가꿔져 있죠. 이것도 조금 조금씩 손을 보고 있는데, 아, 제가 이거 따먹지 마라 했는데 계속 따먹어 가지고 이제 이 귤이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오늘도 또 이것까지 하나 따먹자고 이게 식탐을 드러냈는데 누구라고 제가 말은 안 합니다. 이 누가 이걸 계속 식탐을 부리는지 내가 말은 안 하는데 지금 딸랑 한 개 남았습니다. 한 개. 와. 메론은 안 따먹어요. 왜냐면 이건 쉬어서 못 먹거든.
메론 아니다.
아, 메론 아니랍니다. 레몬이랍니다. <laughs> 레몬. 아이고, 어, 아주 똑똑하십니다. 음, 여기 왼쪽에 제가 좋아하는 이 아름다운 여기도 연못이 이렇게 가꿔져 있죠. 산물은 저렇게 떨어지고 여기에 정말 없는 게 없습니다. 여기에는 다음에 제가 소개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갖가지 화초들이 다 심어져 있고 여기서 삽목을 해서 또 어, 나무를 키워서 분양을 하기도 하고 또 옮겨 심기도 하고 어, 이렇게 또 예쁜 돌도 키웁니다. <laughs> 이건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엄청나게 가치 있는 돌이에요. 그 옆에도 더 좋은 돌이 있습니다. 아직도 수국이 한번 보십시오. 아직도 수국에 이렇게 꽃이 피어 있습니다. 아. 자, 오늘 일광 멘탈 충전소에 아로니아를 심으러 왔다가 이렇게 또 잔일도 좀 하고 농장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아름다운 풍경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 좀 앉아 쉬었다 가야 되는데 또 사무실 출근을 해야 돼서 <laughs> 여기까지 아쉬움을 남기고 발길을 돌립니다. 여기는 일광 멘탈 충전소입니다.